안녕하십니까. YBC 뉴스입니다. 어제 오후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소재 다가구주택 지하에서 불이 났습니다. 토요일인 사일 오후에는 충남 태안군 옹도 인근 해상에서 낚시어선이 수중 폐로프에 감겨 바다 한가운데 표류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지난 삼 일에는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 빌라 화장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사건 사고 정리했습니다. 어제 오후 한 시 삼십일 분경 용인시 기흥구 구갈동 소재 다가구주택 지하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이 불은 쓰레기 더미에서 발화가 시작됐습니다. 지하주차장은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구조로 불특정인이 지하주차장에서 담배를 피우고 꺼지지 않은 담배꽁초를 쓰레기 더미에 버려 혼소연소 후 발화한 화재로 추정했습니다. 신고를 받고 출동한 소방당국은 펌프차 등 장비 열다섯 대, 소방경찰력 서른네 명을 동원해 이십이 분여 만에 불이 진화됐습니다. 경찰과 소방당국은 추후 씨씨티비 확인 등 추가 조사를 통해 정확한 화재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 사일 오후 세 시 십 분쯤 충남 태안군 옹도 인근 해상에서 낚시어선 A호 선저 추진체에 폐로프가 감겨 약 한 시간 가까이 바다 한가운데 표류하는 사고가 발생했습니다. A호 선장 박모 씨는 사고 직후 해상 무선통신망으로 보령 어업안전조업국을 경유해 사고 상황과 구조 요청을 해경에 알렸습니다. 현장에 도착한 해경구조대는 직접 바다에 입수해 십오 분 만에 스크류에 감긴 이백 킬로그램가량의 폐로프를 모두 제거했습니다. 출동한 해경의 도움으로 열일곱 명 전원이 무사히 입항했습니다. 삼 일 새벽 한 시 십이 분경 성남시 분당구 이매동 빌라 화장실에서 화재가 발생했습니다. 거주자는 취침 중 화장실에서 타닥하는 소리를 듣고 타는 냄새가 나 문을 열고 확인해보니 내부에서 화염이 목격돼 소화기로 자체 진화 후 일일구에 신고했습니다. 헤어드라이기가 화열에 녹아 용융된 상태로 전원 콘센트가 연결돼 있었습니다. 화재로 헤어드라이기 한 점 소손, 욕실장 한 점이 그을린 피해를 입었으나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작은 부주의가 큰 사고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작은 불씨 관리도 유념해 사고 예방에 힘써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YBC 뉴스 박은비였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지금 평택의 새로운 시대가 열립니다. 문화로 하나되며 평화로 하나되며 대한민국에서 가장 빠르게 도약하는 도시 평택. 혁신적인 일자리와 자연 속 휴식이 공존하는 도시. 행복한 도시. 건강한 도시. 평택이 희망찬 미래를 열어갑니다.